아름다운 이웃나라에 백설공주가 살고 있었어. 어느 날 백설공주의 엄마가 병으로 돌아가시게 되자 백설공주는 새 왕비와 살게 되었지. 왕비는 아주 신기한 거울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바로 진실을 말하는 거울이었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그건 바로 왕비님이십니다.
<laughs> 그럼 그렇지.
그러던 어느 날 왕비는 평소와 똑같이 또 거울에게 물어봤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그건 바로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야?
거울의 대답에 깜짝 놀란 왕비는 백설공주를 죽이기로 마음먹었어. 왕비는 사냥꾼에게 아무도 몰래 백설공주를 죽이라고 명령했어. 숲속으로 간 사냥꾼은 착한 백설공주에게 사실을 알려주고 공주를 살려줬지. 숲속에서 길을 잃은 백설공주는 어느 작은 집으로 들어갔어. 그곳은 일곱 난쟁이들이 사는 집이었어. 백설공주의 이야기를 들은 일곱 난쟁이들은 불쌍한 백설공주와 함께 살기로 했어. 어느 날 왕비는 다시 거울에게 물어봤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은 바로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야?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단 말이야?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된 왕비는 직접 공주를 죽이기로 마음먹었어. 할머니로 변장하고 독이 든 사과를 가지고 백설공주를 찾아갔어. 독이 든 사과를 먹은 백설공주는 바로 쓰러지고 말았지. 일곱 난쟁이들은 쓰러진 백설공주를 보며 슬프게 울었어. 그때 마침 이웃나라 왕자가 숲속을 지나가다가 난쟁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었어. 가까이 가보니 아름다운 백설공주가 죽은 듯이 쓰러져 있던 거야. 왕자는 쓰러진 백설공주를 살리기 위해 노력했어. 그때 백설공주의 목에 걸린 독사과가 튀어나왔어.
Would you marry me? 나와 결혼해 줄래요?